X 플러스 a제곱 플러스
공부하기가 싫어. 그렇게 어려워.
2를 완벽하게 채워야 되니까 1분 동안에
어디서 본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어디서 봤어? 봅시다. 우리 칠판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명사라고 하거든요. 자, 그리고 책상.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자, 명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뭐라 그러죠? 마커라 그러죠? 이거 마커. 이 명사입니다. 그죠? 자, 그리고 칠판. 그죠? 이거 칠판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명사라고 하거든요. 자, 그리고 책상도 마찬가지로 명사, 의자도 명사, 에어컨, 선풍기, 벽, 형광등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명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의 이름 있죠? 여러분들 이름 있죠? 여러분들 이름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명사에 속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할 거는 이제 명사의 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건데, 명사의 수가 뭐냐면 명사가 한 개인지 두 개인지 이거를 알아보는 건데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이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선생님이 이렇게 질문을 할게요. 자, paper가 뭐냐고 물어보면 여러분들 종이라고 쉽게 대답할 수 있죠. 근데 이 paper를 셀 수 있을까요? 셀 수 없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 지금 고민할 거예요, 지금. 종이 셀 수 있을까? 셀 수 없을까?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 고민하게 됩니다. 그렇죠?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에요. 선생님, 어떤 사람은 선생님 한 장, 두 장 종이 셀 수 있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애가 있는가 하면, 혹시 셀 수 없으니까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셀 수 있어? 셀 수 있냐? 없냐? 정확히 50대 50이죠. 맞거나 틀리거나. 그러면 결국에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모르면 찍어야 되는 거죠. 찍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찍어서 맞히면 다행인데 찍어서 틀리면 어떡할 거냐고. 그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선생님 또 한번 물어봅니다. 그러면 informatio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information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information이라는 단어는 정보란 뜻입니다. 정보. 여러분들이 뭐 정보를 캐내다, 정보를 얻다 이렇게 하는 그 정보예요. 이게 information이. 그러면 정보라고 하는 이 단어는 information은 셀 수 있는 걸까요? 셀 수 없는 명사일까요? 이제 또 고민에 빠진다고 이렇게 되면. 셀 수 있는 것도 같고 셀 수 없을 것도 같고. 근데 정보 여러 가지 정보가 있으니까 정보 하나 둘 이 정보 저 정보가 있어서 셀 수 있을 것도 같고. 그렇죠. 굉장히 난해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자, 이 paper가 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어보면 굉장히 이건 어려운 질문이 되는 거예요. information도 마찬가지로 자, 무슨 뜻이냐라고 하면 정보란 뜻이에요 라고 하며 하고 그렇게 끝나면 되는데, 그러면 이 정보라는 이 information은 셀 수 있게 없게 라고 물어보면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 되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들 paper하고 information 셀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셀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죠? 각자 마음속으로 생각했죠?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봅시다. 선생님, 그러면 이걸 다 외워야 되나요? 그렇죠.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 이거는 셀 수 있고 이건 셀 수 없고 이건 외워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많은 이 세상에 존재하는 그 많은 걸 갖다가 많은 명사들을 갖다가 셀 수 있는 거 없는 거 이렇게 구분하기가 굉장히 힘든 일인 거잖아요. 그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시간 날 때마다 아, 이거는 셀 수 있구나, 이거는 셀 수 없구나 라는 걸 외우면 좋겠지만 글을 읽다가 우리는 이건 셀 수 있네 없네를 우리는 찾아낼 수 있어요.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옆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옆에 예문 보시면요. 자, he ate apples 그랬죠. He ate apples 그랬어요. 그가 사과를 먹었어요. 그렇죠. 그럼 보니까 이 사과에 보니까 사과, 원래 사과는 어떻게 써져 있어요? A P P L E죠. 이게 사과죠. 그죠? 사과. 이 사과 뒤에 뭐가 붙어 있어요, 지금? Apples라고 한 apple에 s가 붙어 있죠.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어요. 사실은 이게 apple에 s가 붙어 있으면 이게 한 개란 뜻이었어요? 여러 개란 뜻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 개란 뜻이었죠. s가 붙어 있으니까 사과 여러 개란 뜻이에요. 다시 말해서 사과가 여러 개니까 이건 셀 수 있다란 이야기일까요? 없다란 이야기일까요? 그렇습니다. 셀 수 있다는 이야기죠. 아, apple에 s가 붙어 있는 걸 보니까 아, 이거는 셀 수 있는 거구나. 있는 명사구나라는 걸 우리는 알 수 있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됐어? 자, 그럼 이거 한번 봐봅시다. She bought a book 그랬죠. She bought a book 그랬어. 그 여자가 책 한 권을 샀어요. 어? 선생님, 이 book이라고 하는 이 명사에다가 book이라고 하는 명사에다가 a가 붙었네요. 그죠? 여기서 물어봅니다. A가 붙어 있어. 그러면 a는 우리 하나라는 의미로 많이 알고 있죠. 그죠? 하나라는 의미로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book 앞에다가 a를 썼다는 이야기는 이걸 책이 이 책이 책을 셀 수 있다는 뜻일까요? 없다는 뜻일까요? 그렇습니다. 셀 수 있으니까 이걸 갖다가 a book이라고 한 거예요. 책 몇 권? 한 권이야. 나는 책을 샀습니다. 책 한 권을 샀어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됐어요? 그럼 만약에 책 여러 권을 샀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그렇죠. Book이라는 s를 붙여주면 아, 여러 권이 되겠구나. 우리는 이렇게 알 수 있는 거라고요. 됐어? 마찬가지로 애플도 마찬가지로 an apple, an apple 이렇게 해가지고 an을 쓰면 사과 한 개를 먹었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아, apple에 s가 붙어 있는 걸 보니까 셀 수 있는 명사구나. 아, book이라고 하는 책에 a가 붙어 있는 걸 보니까 이 책이라고 하는 단어도 셀 수 있는 명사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게 바로 힌트예요. 자, 그 밑에 보면, 그 밑에 한번 봅시다. 근데 I need paper 그랬죠. 나는 종이가 필요해요 그랬어. 난 종이가 필요해요. 근데 여기 보니까 a가 붙었어, 안 붙었어? a도 안 붙어 있죠.
여기 뒤에 paper에 s가 붙었어요, 안 붙었어요? a도 안 붙어 있고 paper에 s도 안 붙어 있죠. 왜 a도 안 붙어 있고 s도 안 붙였을까? 그렇습니다. 맞아요. 왜 그랬냐면 이 paper는 셀 수 없는 명사거든요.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a나 s를 안 붙여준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자, 봅시다. I love pizza 그랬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I love a pizza라고 써있지도 않고 I love pizzas라고 s도 써있지 않고 그냥 피자라고만 나왔어. 그러면 왜 a를 안 쓰고 s를 안 썼을까? 왜 그랬을까? 이거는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안 쓴 거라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I have no money. 마찬가지로 돈이란 뜻의 이 money도 앞에 a도 안 붙어 있고 뒤에 s도 안 붙어 있죠. 그래서 이 돈을 갖다가 셀 수 있다, 없다? money는 셀 수 없는 명사가 되는 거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물어보면 어쩐다고? 자, paper. 야, 영상을 보고 있는 니네들 paper는 셀 수 있게 없게? 이렇게 물어보면 어려운 질문이라고. 왜? 이거를 셀 수 없다라고 외운 사람들은 이거 선생님 셀 수 없어요라고 이렇게 대답할 수 있지만 paper가 셀 수 없는 명사라는 것을 외우지 않았어. 그러면 이 사람들한테는 어려운 질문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그래서 I need paper 이렇게 나와 있는 이 문장을 보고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고? 선생님, a도 안 붙어 있고 s도 안 붙어 있는 걸 보니까 paper는 셀 수 없는 명사군요. 이렇게 대답하시면 된다고. 자, 그럼 봅시다. Meat. 고기는 셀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어떤 사람은 이거를 외운 사람들은 셀 수 없어요 라고 대답하겠지만 이걸 외우지 않은 사람들은 셀 수 있을 것도 같고 없을 것도 같고 이렇게 갈팡질팡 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물어봐. 그래서 이 고기라고 하는 단어는 셀 수 있는 명사일까요? 없는 명사일까요? 하면 이건 어려운 문장이라고, 어려운 문제라고 실제로. 근데 어떤 글을 읽다 보니까 they bought some meat 이렇게 썼다 합시다. 그들이 고기를 좀 샀어요. 이렇게 했어. 이 어떤 글을 읽다가 이런 글을 읽었어. 그러면 여기에 보니까 meat 앞에 a가 붙어 있어, 안 붙어 있어? a도 안 붙어 있고 뒤에 s가 붙어 있어, 안 붙어 있어? 아무것도 안 붙어 있죠. 그죠? a도 안 붙어 있고 s도 안 붙어 있어. 그러면 얘는 셀 수 있다고, 없다고? 그렇습니다. 이거는 셀 수 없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문장 안에서 글을 읽다가 a나 an이나 s나 es 이렇게 붙어 있으면 그것들은 셀 수 있는 명사고 아무것도 안 붙어 있어. 셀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아, 이렇게 안 붙어 있는 애들은 셀 수 없는 명사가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막 이제 공부를 하시다가 이건 셀 수 없는 명사 막 외우고 이건 셀 수 있는 명사 막 외우고 그러면 공부가 어려워져. 물론 외우면 좋습니다. 셀 수 있는지 없는지 그걸 외우면 좋겠지만 그걸 다 외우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문장, 글을 읽으면서 이거는 셀 수 있는 명사인지 셀 수 없는 명사인지 우리는 충분히 구별해 낼 수 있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접근하지 마시고 처음에 쉽게 이렇게 쉽게 쉽게 접근하시다가 시간 날 때마다 이거는 셀 수 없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셀 수 있네. 이거는 셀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건 셀 수 없었구나. 아하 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암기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명사의 수에 대해서 수를 어떻게 표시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명사에 s나 es, ies, ves 붙여가지고 이렇게 나타내는 표현들, 그 다음에 불규칙적으로 변하는 명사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거는 수업 시간에 학원에 오셔가지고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셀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